이번에는 정수 두 개를 입력받아 그대로 출력하기입니다. 줄을 바꿔서 줄을 바꿔서 정수 두 개를 입력받아 줄을 바꿔 출력해보자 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입력부터 구현해 보도록 합시다. 두 개의 정수가 줄을 바꿔 입력된다 라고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입력을 두 번 받네요. 그죠? 네, 첫 번째 입력은 이를 받는다라는 예시가 있고요. 두 번째 입력은 이를 받는다라는 예시가 있습니다. 자, 요거 구현하면은 두 개의 정수를 입력받기 위해서는 두 번 쓰면 되겠네요. 그죠? 네, 그래서 input 인풋을 두 번 받네요. 네, input 하고 두 번 받습니다. 자, 두 개 받고 그냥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분명 어딘가에 저장을 해야 된다 했어요. 안 그러면 날아가 버리니까요. 그죠? 그래서 변수를 두 개 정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로 할까요? 정수 두 개 입력받은 거니까 하나는 엔원으로 할게요. 하나는 엔투로 변수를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, 자, 그러니까 처음에 입력받은 일은 여기 엔원에 저장될 거고요. 두 번째 입력받은 이는 아마 여기에 저장될 겁니다. 예시를 토대로 설명드린 거예요. 알겠죠? 네. 자, 두 개를 각각 따로따로 입력받았으면은, 자, 입력된 정수 두 정수의 줄을 바꿔 출력해보자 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우리 파이썬에서 프린트문 배웠던 거 기억나죠? 네, 프린트, 기본 프린트문만 쓰면은 알아서 줄을 바꿔준다라는 걸 꼭 잊지 마세요. 그래서 요거 출력하는 것도 프린트가 몇 번 있으면 될까요? 네. 자, 한 번, 두 번 나오면 되는 거니까요. 네. 프린트 해갖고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 자, 여기다가는 네, 엔원에 저장되어 있는 거 출력하고요. 엔투에 저장되어 있는 거 출력하면 될 것 같네요.